안녕하세요. 무브먼트 홀더분들 코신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무브먼트가 거래량이 아주 이쁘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상승의 흐름이 이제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예상의 흐름을 어느 정도는 읽고 가셔야지만 이 뒤에 나오는 수익을 바로바로 우리가 챙길 수 있다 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먼저 우리 홀더분들하고도 최근에 어떻게 공략을 하고 있었는지를 잠깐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무브먼트 오십사 점 팔 원일 때 이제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었는데, 저는 이제 홀더분들한테 어떻게 공략을 했었냐면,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가격은 대략적으로 오십이 점 오 원에서 오십삼 원 정도 구간까지는 기다려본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됐었냐면은 한 시간 봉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딱 오십이 점 오 원까지 정확하게 눌렸다 간 거를 확인할 수 있죠. 맞아요. 제가 홀더분들한테 이렇게 가격을 알려드릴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이 무브먼트의 앞으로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홀더분들 오늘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무브먼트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꼭 댓글에다가도 매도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 어, 나는 무브먼트를 더 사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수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자, 우리 홀더분들이 까먹으시면 안 되는 거는 항상 코인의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와야 됩니다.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에서는 가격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 홀더분들 어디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없는 구간이죠. 그래야지 싸게 물량 잡잖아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우리는 이제 비싸게 매도할 준비를 하면 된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했어요? 거래량이 감소하면은 가격은 우리가 떨어지기 때문에 싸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이 올라가면 우리는 비싸게 팔 준비라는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거래량이 어디서 터지냐라는 겁니다. 그거는 알고 가셔야 돼요. 근데 그게 되게 쉬워요. 어디냐면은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발생을 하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그러면 왜 오십이 점 오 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한 시간 봉으로 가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앞쪽에 거래량이 발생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매물의 하단선을 제가 오십이 점 오 원과 오십삼 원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근데 지금은 어때요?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들어오고 있어요? 이럴 때 거래량이 급감할 때가 우리가 매수할 찬스라고요. 근데 홀더분들 만약에 여기서 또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거 되게 마음 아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져야 돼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힌트를 드릴게요. 먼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어디라고 했어요? 매물대. 대략적으로 매물대 라인을 그을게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지금 추세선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네요. 어, 뭐야 이거? 추세는 저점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왜 매물대 라인이랑 부딪히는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지금 거래량이 급감할 때 언제 올라가지를 걱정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담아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는 알 수가 있네요. 왜? 조만간에 상승 파동으로 전환할 걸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이 매물대도 현재 가격대 위에 있으니까 충분히 기대가 할 수 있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홀더분들 거래량이 급감하는 구간은 정말 절호의 매수 찬스예요. 그래야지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우리가 수익을 바로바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브먼트 구독자분들한테 방금 말씀드렸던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매매하시기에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명심하세요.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하는 거고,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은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이 무브먼트를 사실 처음에 공략을 했었던 건 십이월 이십오일 날에 어 같이 좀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알려드리면서 이제 조금 영상을 촬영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저도 지금 무브먼트 말고 이제 또 후속주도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또 후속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공략하실 분들도 공일공 이육팔이 공육구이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무브먼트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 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 매도가 지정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무브먼트 매도할 때도 우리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거니까 저한테 꼭 까먹지 마시고 말씀 주세요. 자, 저는 지금까지 코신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